한국의 십 년 뒤 미래 희망편. 구체적인 수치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국의 지속적인 성공 잠재력을 나타내는 몇 가지 핵심 요소를 알려드릴게요. 일. 이천삼십 년 세계 십 대 강국 진입. 한국은 강하고 역동적인 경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세계은행에 따르면 한국의 지디피는 이천이십 년 기준 일조 육천삼백억 달러로 세계 십이 위 경제대국이 됐습니다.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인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한국 경제는 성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는 한국의 경제 펀더멘털이 강하고 미래의 경제적 도전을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음을 나타냅니다. 이러한 펀더멘털을 기반으로 한국은 이천삼십 년 이내 세계 십 대 강국이 될 것입니다. 이제부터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. 이. 기술 혁신의 선두주자. 한국은 경제력 외에도 기술과 혁신의 선두주자입니다. 세계경제포럼의 이천십구 년 글로벌 경쟁력 지수에 따르면 한국은 아이씨티 보급 전세계 일 위, 정보기술 분야 거시경제 안정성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아이씨티 기술 보급 일 위는 정보시대에서 한국에게 더욱 높은 위상을 안겨줄 것입니다. 삼성, 엘지, 현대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여러 기술 기업의 본고장이며 그 영향력을 넓혀나가고 있죠. 향후 십 년 뒤에는 인공지능, 로봇공학, 재생에너지와 같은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삼. 이미 글로벌 콘텐츠인 케이팝, 한국의 문화산업 케이팝, 한류 드라마, 한식 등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는 등 영향력이 커지고 있습니다. 연예인으로는 방탄소년단, 블랙핑크, 영화로는 기생충, 오징어 게임 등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. 넷플릭스에서도 한국 콘텐츠가 일 위에 오르는 건 이제는 익숙한 일이죠. K 콘텐츠의 확산으로 전 세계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백삼십삼 개국에 이천백 개 이상의 한국어 학원이 존재합니다. 이러한 한국 문화 확산은 한국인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고 국가적으로 서로 다른 국가와 문화 간의 이해와 협력을 증진하는 효과가 있죠. 사. 십 대 강국을 넘어 오 대 강국으로. 결론적으로 한국의 미래와 전망은 밝습니다. 강력하고 역동적인 경제, 기술 및 혁신에 대한 노력, 지속 가능성에 대한 집중, 문화적 영향력 증대를 통해 한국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글로벌 커뮤니티에 크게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아이티 기술이 중요해지는 이천삼십 년에는 십 대 강국으로, 이천삼십오 년에는 전 세계 오 대 강국으로 한국은 성장할 것입니다. 여기까지 에이아이가 예견한 한국의 십 년 뒤 미래 모습 희망편이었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AI 스토리였습니다.